정부 지침에 따라 전국적으로 이틀 운행하고 하루 쉬는 택시 삼 부제를 해제하는 지자체가 점차 늘고 있습니다. 강원도내 여덟 개 시군이 부제를 해제했는데 원주 등 나머지 열 개 시군은 아직 결정을 못하고 있습니다. 장점도 있지만 개인, 법인 택시 종사자들의 입장차가 크고 일부 부작용 우려도 있어 결정에 신중한 모습입니다. 권기만 기자가 보도합니다.
원주시내에서 운행하는 전기차 택시는 삼백오십일 대, 전체 택시 천팔백오십오 대 가운데 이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준입니다. 이렇게 전기차 택시가 급증한 데는 저렴한 연료비 영향도 있지만 택시 삼 부제를 적용받지 않고 영업할 수 있다는 이유가 더 크다는 게 기사들의 말입니다.
연료비 때문에 그러는 것보다 삼십 일 운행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많이 전기차를 선호하는 것 같아요.
정부가 택시 기사들에게는 사실상 영업 제한 조치나 다름없는 택시 부제를 시행 오십 년 만에 해제할 수 있도록 관련법을 개정해 지난 이십이일부터 시행에 들어갔습니다. 춘천과 강릉 등 강원도 내 여덟 개 시군은 법 시행과 함께 택시 부제를 전면 해제했습니다. 원주를 비롯한 나머지 시군들도 부제 해제를 검토하고 있는 가운데 개인 택시와 법인 택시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개인 택시의 경우 전기 택시와의 형평성 등을 고려하면 택시 부제를 해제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차량 정비 문제라든지 기사들의 이제 피로도 누적이라든지 이런 거를 감안해서 그 이제 삼부제를 했는데, 그게 지금 어느 쪽은 이제 무너져서 맘대로 하게 하고 어느 쪽은 묶여 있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이제 너무 불공평한 거죠.
반면 법인 택시 기사들은 부제가 해제되면 운행할 때마다 내야 하는 사납금은 오십 퍼센트 증가할 수밖에 없는 데 반해 수입은 늘어나지 않을 수도 있다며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개인 택시는 사납금 부담이 없기 때문에 한 달 내내 일을 할 수 있지만은 저희 법인 택시 기사들은 사납금이라는 부담이 있기 때문에 한 달 내내 일을 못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과도한 경쟁으로 기사들의 피로도가 높아지면 사고 위험이 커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택시 부제 유지나 해제는 지자체가 결정하는데 원주시의 경우 수도권에 비해 택시 승차난이 심하지 않은 편이라는 시각도 있어 결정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원주시도 지금 계속 그 의견을 지금 듣고 있고요. 간담회도 또 수시로 이제 개최를 해서 시민 불편이 좀 최소화될 수 있도록 그 방향으로 가려고 지금 노력 중에 있습니다.
국토부의 지침은 택시 부제를 유지하려면 해당 지자체가 이 년마다 심의를 받도록 규정해 사실상 부제 해제를 유도하고 있어 결국에는 해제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택시 부제가 해제되면 운행하는 택시 수가 늘어 시민들이 택시를 잡기는 더 쉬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택시 부제가 오십 년 동안 유지되어 오면서 확인된 장점은 살리고 택시 부제 해제로 인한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택시업계뿐만 아니라 각계각층을 대상으로 한 보다 폭넓고 적극적인 의견 수렴 과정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권기만입니다.